오늘 요리 강좌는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선지 관리 방법입니다. 푸드셰프의 음식은 많은 손님분들께 검증된 실전 요리 레시피입니다. 믿고 따라하셔도 됩니다. 선지를 구입하시면 꼭 선지통을 발로 한번 쳐보세요. 선지가 많이 출렁이면 소피보다 물이 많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고, 또 발로 쳐서 선지가 적게 출렁이면 좋은 선지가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참고사항, 선지통에 검정색 피가 많으면 재고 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처음에 받은 선지를 냉장고에 이틀 정도 보관하면 통맨 위에 검정색 피가 많더라고요. 선지는 그날 끓여서 냉장고 보관하시는데 제일 좋은 보관법입니다. 지금 보시는 선지는 찰선지와 막선지를 보시고 있습니다. 찰선지는 부드러우면서 입에서 살살 녹아요. 막선지는 입에서 뻑뻑한 느낌이 납니다. 해장국 세팅 후 선지통에 피물로 탁해지면 물을 틀어서 탁한 물을 흘려보내시면 됩니다. 냉장고에 있는 선지는 삼 일 이후부터는 선지 맛이 많이 떨어집니다. 삼 일 안에는 판매하셔야 합니다. 양평해장국 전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명 해장국 방식으로 전수하고 있습니다. 전문점 시스템으로 경영하지 못하면 여러분 식당은 정말 희망이 없습니다. 카카오톡 요리 상담 서비스, 식당 창업 및 요리 전수, 업종 변경 식당 컨설팅 전문 셰프입니다. 프랜차이즈 오픈 경험과 많은 식당 오픈 경험으로 어려운 이 불경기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전영호 셰프 요리 전문 레시피는 손님들에게 검증된 실전 요리 레시피입니다. 프랜차이즈와 경쟁에도 손색 없는 전문 레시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속는 셈 치시고 한번 따라해보세요. 카톡 상담 아이디 푸드셰프 검색하시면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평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문의가 집중되면 답변이 지연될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